안녕하세요. 리고입니다. 오늘은 홍종현님의 이상형 찾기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후엠아이님의 신청이 있었습니다. 이번 이상형 찾기 사주 분석은 너무 어려웠습니다. 여러 번 수정하면서 어렵게 이상형을 찾게 되었습니다. 함께 분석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홍종현님은 사주에서 큰 산입니다. 큰 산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어디서나 사람들의 구심점이 되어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홍종현님은 사주에서 강한 기질을 가지게 하는 글자 조합이 두 세트나 있어서 액션 연기에도 잘 어울립니다. 홍종현님은 자신과 같은 기운을 가진 글자들이 네 개나 존재하여서 신체 활동 지능이 매우 높습니다. 모델, 운동선수 등의 활동에 적합합니다. 그렇지만 강한 기질이 있어서 연기를 하게 되면 액션이 있는 배역도 잘 맞을 것입니다. 그런데 홍종현님은 사주에서 자신을 의미하는 글자가 네 개나 있고 인풋 에너지가 두 개 존재합니다. 인풋 에너지도 결국은 자신을 돕는 기운이므로 모든 글자들이 자신과 같은 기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우 드문 사주 구조입니다. 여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없어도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는 특수한 구조입니다. 그러므로 여자분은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분명한 분, 그리고 인풋 에너지가 있어서 홍종현님처럼 학문적 수용과 정보 습득, 그리고 생각하는 능력과 글쓰기 능력이 확실하신 분이면 좋겠습니다. 홍종현님의 이상형 찾기 게임에 참여하시는 분은 후엠아이님의 리스트로 뽑아주신 여덟 분입니다. 유나, 박환희, 차정원, 강하나, 송지호, 정소민, 이솜, 홍지우님입니다. 두 분씩 게임을 하여 최종 승자를 가리는 게임입니다. 첫 번째 대결은 유나님과 박환희님입니다. 유나님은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와 충돌을 하고 있, 지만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강력합니다. 합도 있네요. 인풋 에너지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박환희님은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와 합을 하면서도 확실하고 인풋 에너지가 확실하게 존재합니다. 첫 번째 대결은 박환희님의 승리입니다. 두 번째 대결은 차정원님과 강하나님의 대결입니다. 차정원님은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확실하고 인풋 에너지가 확실합니다. 강하나님은 인풋 에너지는 존재하지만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없습니다. 두 번째 대결은 차정원님의 승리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은 차정원님의 승리입니다. 세 번째 대결은 송지호님과 정소민님의 대결입니다. 송지호님은 에너지 흐름이 매우 좋은 사주입니다. 그렇지만 인풋 에너지가 없습니다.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매우 강력하여서 남자분들과의 활동이 많으신 것으로 보입니다. 명예에 해당되는 글자가 강력한 분들은 남들을 이끄는 리더십이 강합니다. 정소민님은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에너지 흐름이 매우 좋고 인풋 에너지도 존재합니다.
두 분은 에너지 흐름이 매우 좋은 분, 좋은 사주입니다. 뽑기가 너무 어려웠지만 인풋 에너지가 있으신 정소미님을 뽑겠습니다. 세 번째 대결은 정소미님의 승리입니다. 네 번째 대결은 이솜님과 홍지훈님의 대결입니다. 이솜님은 에너지 흐름이 매우 좋은 사주입니다. 그렇지만 인풋 에너지도 없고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도 없습니다. 홍지훈님은 인풋 에너지가 매우 매우 강력합니다. 그리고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도 있습니다. 네 번째 대결은 홍지훈님의 승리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박환희님과 차정원님의 대결, 그리고 정소미님과 홍지훈님의 대결이 있겠습니다. 각각 이기신 분들의 대결로 최종 승자를 뽑겠습니다. 박환희님과 차정원님의 대결입니다. 너무 뽑기 어려운 대결입니다. 필요한 에너지가 두 분 모두 존재합니다. 어느 분을 뽑아도 홍종현님과 잘 어울려 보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합의되어 있지 않은 차정원님을 뽑고 싶습니다. 합은 어느 정도의 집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정원님의 인풋 에너지가 더 강력합니다. 다음 대결은 정소미님과 홍지우님의 대결입니다. 이번 대결도 어려운 대결이지만 저는 인풋 에너지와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가 확실한 홍지우님을 뽑겠습니다. 마지막 대결입니다. 차정원님과 홍지우님의 대결입니다. 두 분 모두 좋은 사주 구조입니다. 남자에 해당되는 글자도 있고 인풋 에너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홍지우님은 사주에서 충돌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너지의 흐름이 다소 더 좋고 충돌이 없는 차정원님으로 하겠습니다. 모두 일곱 번의 대결, 일곱 번의 대결로 차정원님이 홍종현님의 사주적인 이상형으로 뽑혔습니다. 홍종현님이 특수한 사주구조라서 뽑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신 분들 모두 좋은 사주가 많아서 뽑기가 더욱 힘들었습니다. 차정원님은 사주에 합이 있지만 재물과 인풋 에너지가 합을 하여 재물에 관련된 문서운이 좋은 분입니다. 그리고 인풋 에너지가 강하여 홍종현님과 사고방식에서 공유되는 부분이 많으실, 있으실 것입니다. 실제 두 분의 관계는 잘 모르지만 앞으로 더욱 발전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 오시면 읽어볼 수 있으시고요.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